어, 내일 고대도로 넘어갈 거예요. 고대도. 어, 저희가 장고도가 너무 좋아서 어, 조만간에 한번 들, 바로 온다고 했었죠. 어, 그래서 오늘 장고도에 가서 하룻밤 자고 어, 내일 고대도로 넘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이 꽉 찼어요. 첫 배인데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인데 꽉 찼어요. 아, 역시 장고도 좋은 것 같아요. 한적하니 저기 또 한 팀 있고, 어, 이 넓은 곳이 또 저희 또 범위의 놀이터가 되겠군요. 아, 좋습니다.
범이님 첫수하셨네 오늘. <laughs>
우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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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럭이 우럭이.
안녕하세요. 채프로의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이죠? 아, 요즘에 <laughs> 제가 몸이 힘든 관계로 어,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요. 오늘은 닭날개 튀김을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우리 범이님이 치맥을 상당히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우선 기본적으로 염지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제품이 잘 나와 있어요. 노브랜드 제품인데요. 치킨 튀김가루가 있습니다. 염지한 닭에 치킨 튀김가루를 뿌려줍니다. 이 가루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마법의 가루라서 양념이 다 돼 있어요. 염지도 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특별히 여기에다가 뭐 참, 첨가하시지 않아도 맛있는 치킨이 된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튀김을 마-, 따로 만들지, 옷을 만들지 않고요. 약간 이렇게 젖어 있는 상황에서 튀김가루를 이렇게 묻혀요. 그러면 이거를 바로 튀기지 않고 살짝 한, 한 오 분 정도 이걸 놔두면 자연적으로 튀김옷이 입혀지는 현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튀기면 맛있는 닭튀김이 됩니다.
큰일 날, 불날 뻔했다 지금.
항상 요리하실 때는 불 조심하셔야 돼요. 불날 뻔했네요. <laughs> 차를 홀라당 발라당 태워 먹을 뻔했네요.
지금 웃음이 나와?
어찌됐든
어, 어. 지금 웃음이 나오냐고 지금.
닭날개 튀김이 완성됐습니다.
아, 지금 신경감시했구만 지금.
<laughs> 불이, 불이 난 집이 대박을 친대요. 우리는 대박을 칠 거예요. 그래서 불이 난 거예요.
말이라도 못하면 진짜 불날 뻔했어.
응? 아유, 나 진짜. <gasps> 저 봐. 저 물살 엄청 세다. 저거.
음.
치킨 먹다가 차 홀라당 태울 뻔했네. 아, 원래는 밖에서 튀김 하려고 했어야 되는데, 아니 왜 요즘 들어가지고는 계속 바람이 부네? 아니, 날씨가 풀려서 이제는 밖에서 다 먹고 밖에서 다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웬걸? 요즘 들어가지고 영상 찍거나 여기 오면 다 안에서. <laughs>
어?
엄마가 닭 튀기다가 차에 불 낼 뻔했어.
아, 불내는 유튜브 각인데.
불이 났어. 그래서.
어, 유튜브가 뽑았어?
음, 유튜브가 뽑았어.
차 안에서.
아, 잘했네.
<laughs> 안 했단다. 큰일 났다.
그게 잘한 거야?
딸내미, 딸내미가 하는 말이.
잘했네. 유튜브 각 뽑아야지.
지금 너 얘기하는 것도 유튜브로 찍고 있는데 너 다 올릴게.
재밌겠네.
재밌겠네.
어.
유튜브 가족이라고 하고 올려.
어. 어, 범인님 어떻게 한수 하신 거예요? 액션이에요, 액션? 액션? 오, 소리대 쉬는데. 오, 범인님 밥값 했나요? 오, 에? 뭐가 있다고요? 거짓말이에요? 뻥이에요? 진심이에요? 아, 뭐야? 아유, 스타를, 스타를 잡으셨군요. 스타. 오, 왕큰 스타. <laughs> 스타도 그냥 스타가 아니야. 왕큰 특대 사이즈 스타. <laughs> 아무튼 축하드려요.
와, 아,
<laughs> 아니, 범인님 옆에 것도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투 스타인가요? 쓰리 스타인가요? <laughs> 아, 이건 지구를 낚으셨군요.
아, 이거는 걸렸다.
아, 지구를 낚으셨고. 자, 아까 전에 왕큰 스타를 한번 보실까요? 이야, 크리스마스 트리에 달아야 되겠어요. 엄청 큰데? 색깔도 보리, 보라색이고.
자, 오늘은 직장 동료가 왔는데요. 아이고, 애들 낚시 한번 한다고 낚싯대 줬더니만 잘 던지면서 놀고 있네요. 좋습니다. 자, 저희 직원 가족 아들입니다. 자, 한번 던져봐. 멋있게 던져.
채, 채프로가 직접 잡은 장어 회뜨기 성공.
오케이. 장어. 아, 낮에 해루질 했는데, 아, 소라 이렇게 잡았어요. 채프로.
범인님, 도대체 여기 어디서 잡아갖고 오신 거예요?
아, 요거는 범이만이 알고 있는
시크릿 포인트인가요?
당근이죠.
아,
알고 싶으면 범이한테 개인적으로 얘기하세요.
오늘 소라회 소주 한 잔?
어, 당근이죠. <laughs>
<laughs> 아, 기대가 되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잠시만요. 이렇게.
짜짜라짜짜짜 짜장면.
일요일은 짜파게티.
<laughs> 짜파게티 아니고라고요.
어, 일요일은 짜장면 먹는 날.
짜장면이라고요.
어디서? 바닷가에서.
자, 짜장면 완성. 제프로. 음, 냄새. 아, 진짜 범인이에요.
무지개가 떴습니다. 무지개가. 오. 시온 유튜버 반가워.
안녕하세요.
응.
너무 홀
자, 이제 장고도 떠납니다. 아, 여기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고대도 갑니다. 십 분에서 한 십오 분이면. 자, 장고도 안녕.
어우, view가 죽, 죽인다. 이렇게, 여- 이렇게 열어주시고 가니까.
아,
어, 여기 매표소 여기 있네, 아빠 여기.
매표소 있네. 예, 매표소 예약, 예약을 하고 해.
어, 어, 예약, 이거 하고 가라.
내일 몇 시라 그랬지?
여덟 시 사십오 분이면 아홉 시나 가자.
자, 고대도입니다. 고대도. 처음 들어와 보는 섬이에요. 고대도 일 길, 고대도 이 길. 음, 여기가 둘레, 해안 둘레길이 잘 돼 있나 보다.
응. 근데 섬들이 대부분, 아우, 이쁘네, 이게.
여기가 끝인데요? 자, 고대도 해안 둘레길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길 차가 들어갈 수가 있는데 옆에 많이 긁힌답니다. 폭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일단 체프로하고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를 가지고 들어올 걸 그랬네요. 범위 운전, 운전 실력이면 이 정도는 충분히 들어오고도 남는데 너무 버, 아, 겁을 먹었어요. 해안 둘레길은 잘 돼 있네요.
복 받으세요.
이야, 이거 보이세요?
큰 복, 작은 복, 복 받으세요. 저희 영상
복어들입니다. 복어들. 자, 큰 복, 작은 복 많이 받으세요. 어우, 여기 뭐 바글바글하네.
<laughs> 엄청 많네.
야,
복, 복, 복. 오.
얘들아, 복복, 복복복복복, 복복.
자, 끝에 오니까 아, 저렇게 산으로 넘어가는 또 둘레길이 있네요. 아, 여기서 이제 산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해안도로는 이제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고대도 어, 해안 둘레길입니다. 어, 고대도, 고대도 선, 선착장 쭉 해서 들어와서요. 이렇게 자리 잡았습니다. 맨 끝에 부분에 쭉 자리 잡아서 여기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텐트를 쳐놓고 야영을 하고 있는데 일 미터 십칠을 잡았다니까 사진을 보여주는데 거짓.
이야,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이야, 보이십니까 지금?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해 진짜. 와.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해 진짜. 와.
오, 힘쓴다. 범이님, 범이님, 멋져요, 범이님. 오, 놀래미. 아, 도대체 금방 나오고, 금방 나오고. 나 힘들어. <laughs> 오, 대박.
자, 놀래미하고 불가사리.
멋져요. <laughs>
야,
자, 범이님, 우리 오늘 저녁은 숭어회 먹는 건 어때, 어떤가요?
야, 좋습니다.
오, 오, 숭어.
수고입니다.
오늘 저녁은 숭어, 맛있는 숭어. 숭어, 어우, 사이즈가
자, 제 발 사이즈를 확인하세요. 제 발은 이백육십오입니다. 이백육십오.
꼬리 밑으로 내리십시오, 범이님. 자, 됐습니다.
야,
아시겠죠? 자, 회 들어갑니다.
자, 범이님께서 아, 비닐을 벗기고 있는 신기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신기하죠?
<laughs> 범이
제가 왜 저 비닐을 벗기고 있을까?
<laughs> 비닐 사이즈가 장난이 아니네요. 오, 아이고, 이럴 때 생각나는 그분들. 아, 같이, 같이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 가셨어? 아, 참. 왜 가셨어? 이거 먹어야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진작에 잡아드렸어야 되는 건데.
아, 참.
아유, 정말.
안타깝네, 안타까워, 진짜.
아유, 안타깝네요. 일하는 모습, 진정한 일하는 모습, 그대는 프로.
오! 멘트 좋아. 아주 좋아.
범인님, 한 번만 얼굴을 봐주세요.
스마일.
<laughs> 무섭습니다. 얼굴이 역광이라.
아, 그래요?
네. 자, 다 잘 치르, 잘 하십시오. 비닐을 구석구석 때를 잘 밀어줘야 됩니다. 오, 맛있겠다. 도마가 작네요.
죽이네요. 이건 뭐, 최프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네요.
어떡하죠? 반쪽도 안 됐는데 한가득이네. 같이 먹을 사람 손 드세요. 선착순으로.
근데 오려 그러면 배를 타고 와야 돼서
허허, 안타깝네. 그런 김에서 제가 범이님과 둘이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근데 여기 반쪽이 남았는데 어떡하죠?
어떡하죠?
<laughs>
이야, 오늘 저기 뭐야, 지금 한 두 시간 만에 최프로 손맛 기가 막히게 봤습니다. 이야, 이건 뭐, 아, 최프로 오늘 손맛 좋았죠?
아우, 잡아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또 유턴.
뜰채가 부러졌습니다. 뜰채가 부러졌어, 진짜. 야, 어떻게 뜰채가 부러져 버리냐. 참. 고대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요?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좋아요.
서울요.
아, 멀리, 멀리서 오셨네.
어떻게 여기 알고 오셨어요?
아니, 그냥 배 타고 지나가다가 그냥 내렸습니다.
아,
<laughs> 배 타고 지나가다가.
배 타고 지나가다 그냥 내리신
아, 아는 지인이 있는 게 아니고?
예.
거예요?
좋아요.
음.
조용하니, 그러니까 낚시하고 며칠 쉬고 가기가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조용하고 사람도 별로 없고.
예, 진짜 좋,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고기만 많이 잡히면 뭐.
<laughs>
득템이죠.
아, 이렇게 개조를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밤에는 침실을 만들어서 주무시는 거예요?
보자. 캠핑. 요, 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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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히는 거.
예, 이게 그냥 침실이에요.
이 안 내려 앉아요?
아예 안 내려요. 너무 진짜.
<laughs>
내가 든든하네.
어디, 어디, 아니, 두 분이서,
예.
자기 같은 사람 열 명 일해도 끝.
아니, 두 분이 놀러 다니시긴 딱 좋겠네.
예.
아, 이렇게 또 개조를 하셨네요.
네.
고맙습니다.
재밌게 노시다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 차로 안창살 먹습니다. 안창살. 음, 몰려온다. 음, 봐봐.
정리 좀 하고 이불 좀 펴놓고 세, 저기 대충 해놓고.
음,
음, 고기 되게 맛있어.
지금 막 저기 동네 어르신 오셨다가 지금 막 가셨네요. 한 시간 얘기하고 왔어요. 한 시간. 자, 옮깁니다.
얘는 갔습니다. 그렇지만 맛있는 매운탕이나 구이가 되어 범이님에게로 돌아오겠죠. <laughs>
물론 제 뱃속으로.
아, 비가 옵니다. 아, 이제 철수 준비해야죠. 배가, 배 시간이 여덟 시 반이거든요. 지금 일곱 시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쓰레기 봉투를 가지고 와서 마무리까지 깨끗하게 합니다. 자, 고대도. 자, 고대도 떠납니다. 자, 지금 고대도에서 지금 왔습니다. 와서 채프로가 놀래미와 잡아온 소라 삶아가지고 지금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준비했네요. 먹어볼까요?
아유, 어저께 소라로 사실 울릉도에서 먹었던 그 소라 회가 아직도 잊혀지질 않아서 이거를 잘라서 어 저기 뭐야 소라 회를 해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저께 숭어가 너무 커가지고 숭어 먹다 배 터지는 일이 있어 <laughs> 발생을 해가지고 음, 너무 많이 먹어서 아니 이거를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거 놀래미도 사이즈가 제법 큰 거를 잡았는데 제일 컸던 거는 바늘을 삼키는 관계로 죽었더라고요, 범인이.
음,
그래서 걔는 나중에 출조할 때 보여드리려고 구이용으로 준비를 했고,
그거 거의 한, 한 오 자 정도 되는 것 같던데.
음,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laughs> 운명을 달리 하시면서 자기의 이제 본연의 <laughs> 모습으로
범인의 뱃속으로 들어오기로 돼 있네.
아, 놀래미 회를 이렇게 썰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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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laughs> 어, 맛있다.
채프로하고 저하고는 눈으로 얘기를 한답니다.
<laughs> 맛있네. 그죠, 범인님? 음, 맛있어.
음.
음. 어, 이번에 확실히, 확실히 섬에 들어가니까 사이즈도 다르고 좀 확실히 힘들어서 그렇지, 음, 재밌는 것 같아요.
아니, 지난주에 덕적도하고 소야도를 들어갔던 게 이만한 소라를 많이 캐시더라고요. 유튜브를 보니까. 그래서 우리도 채프로랑 나랑 덕적도하고 소야도를 들어가자 라고 해서 덕적도하고 소야도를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만한 거를, 이런 거를, 이런 소라를 잡고 싶어서. 근데 결론은 덕적도하고 소야도에서는 낚시도 꽝. <laughs> 해루질도 깡. 아무것도 못 잡고 왔죠.
음.
그냥 좋은 추억만 만들고 왔죠.
그런 거, 그런 거 보면 어디든 간에 뭐 어디 유튜브님이 뭐 이렇게 했다.
체포랑.
사실 그런 건 중요치 않은 것 같아.
음, 맞아요, 맞아.
음. 나만의 섬, 나만의 공간, 어, 나만의 장소, 그런 것이 중요한 거고, 내가 만약에 제대로 된 물때에 제대로 된 장소를 갔을 때, 그게 이제 불법이 아닌 장소를 내가 나만의 이제 키포인트를 발견했을 때는 그것은 좋은 곳이고, 이제 만약에 내가 그렇지가 않고 뭐 경험 부족이라든가 물때가 안 맞거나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안 맞으면 그것은 나랑 안 맞는 거지.
음,
그게 이제 우리가 덕적도나 소야대에서 좀 그랬던 것 같고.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범인님?
네, 맞아요.
음, 음.
아, 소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소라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거 범인님 이거, 이거 저쪽으로 치워주세요. 제가 까드릴게.
오, 예.
범인님이 까드실래요?
아니요.
<laughs> 아우, 대답이 너무 빠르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사실은 굉장히 피곤합니다. <laughs> 아, 이, 이틀 동안 진짜 잠을 거의 못 잤던 것 같아요.
음.
이틀 동안.
자, 범인님이 잡은 하얀색 백소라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 짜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오, 야,
따라라 따따라 따라 따라 따라. 오, 범인님 술을 먼저 드시면 어떡해요?
아, 아, 빨리 와.
오, 맛있겠다. 빨리 와. 아, 아, 쏙!
아,
눈이 커지네요. 말씀을 하세요. 말씀을.
해감이 다 됐어. 그리고 쫄깃쫄깃해.
음. 아, 그렇구나. 아, 더 까볼까요? 야, 크니까 한 입 가득 들어가는 맛이라 맛있겠다.
야,
자,
아니,
두 번째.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음,
음. 어우, 맛있겠다.
야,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다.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건 아니고.
<laughs> 너무 많이 가셨어요. 자,
음,
맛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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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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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이 필요 없다.
아, 맛있지?
음.
이번 여행은 이렇게 맛있는 거 집에서 먹으면서 마무리할게요. 셰프로 어떻게 더 얘기할까요?
네. 아니에요. 저 소라 막 먹어야 돼요.
<laughs> 저도 이제 많이 먹을 겁니다.
이제 그만. <laughs> 다음에 봬요.
다음에 봬요. 범, 범인은 길이 있으면 간다.